안녕하세요, 디젤부부입니다. 드디어 우리가 집순이 집돌이를 탈출하게 되었어요. 로아가 아직 어려서 한동안은 집콕 생활이 많았는데 요즘 날씨도 풀리고 로아가 많이 커서 이제는 밖으로 자주 나가보려고 해요. 오늘은 로아와 함께 외출이 있어서 아침부터 분주하게 준비 중이에요. 육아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인생템도 하나 있어서 오늘은 그 제품도 살짝 소개시켜드릴 겸 로아의 집순이 탈출의 일상을 담아보려고 해요. 아기 옷 입히고 외출 가방 챙기고 육아맘 육아 대디라면 다들 공감하시죠? 집을 나가기까지 벌써 체력 반은 소모된 느낌이에요. 이때 등장하는 게 바로 오늘의 인생템. 최근에 사용해보고 너무 만족스러워서 요즘 외출할 때마다 꼭 사용하고 있어요. 요즘 로아는 이것저것 다 입으로 들어가는데 어깨 침바지랑 멀티 침바지가 기본 구성에 포함되어 있어서 외출 후에 세탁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오늘도 아기띠 착용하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특별한 외출이에요. 남편이 차를 좋아해서 킨텍스에서 열린 서울 모빌리티 쇼를 다녀왔는데 로아가 태어나고 이렇게 큰 행사를 처음 왔어요. 아기띠 덕분에 로아 안고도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배고프니 던킨 먹어주고 이동 중에도 손이 자유로우니까 짐도 들 수 있고 커피도 마실 수 있고 무엇보다 로아가 편했는지 이동 중에 잠을 푹 자더라고요. 정말 아기한테도 엄마 아빠한테도 좋은 제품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어요.
봐봐, 여기 공간 빈 공간이 없으니까 딱 달라붙어 있어 완전히.
음.
가방도 딱 달라붙어야 안 무겁거든. 근데 그 뒤에서 받쳐주니까 가볍네. 하나도 안 무거워.
행사장도 둘러보고 다양한 차들도 구경했어요. 사람이 많아서 이동이 불편할 수 있었는데 오늘 착용한 아기띠가 허리도 편하고 어깨 부담도 적어서 오랜 시간 돌아다녀도 크게 힘들지 않았어요. 저희는 항상 육아도 일상처럼 일상도 즐겁게 라는 마음으로 생활을 하려고 하는데 이런 외출이 큰 힐링이 되네요. 행사 끝나고 근처 카페에서 잠깐 커피 타임을 가졌어요. 요즘처럼 외출이 조금씩 늘어나면서 이젠 아기띠 없이 나가는 게 좀 불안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어떤 옷에도 다 잘 어울리고 닥터 다이얼과 백 서포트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허리에 무리가 없어서 진짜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무게 감소 효과가 오십사 점 일 퍼센트나 된다고 하니까 저희처럼 아기를 안고 자주 외출해야 하는 육아맘 대디에게는 너무나도 필수품이겠죠? 사용해보니 왜 많은 분들이 추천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앞으로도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
뒤에 받쳐주니까 옛날에 나 통신병일 때 군장 맸을 때 허리 딱 꽉 조이는 거 있거든.
아, 진짜.
<laughs> 그 느낌 나. 하나도 안 무거워.
그거 안 하면 진짜 무겁거든.
아, 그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로아의 소소한 외출, 그리고 저희가 처음 다녀온 서울 모빌리티 쇼까지. 아이와 함께하는 외출은 늘 도전이지만 그래서 더 소중하고 더 오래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는 일상으로 찾아올게요. 좋아요와 구독, 댓글은 저에게 너무너무 큰 행복이에요. 늘 고맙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로아야, 안녕.